아, 어?
뭐야, 이 돌 내 거야. 공짜로 팔아줄 순 있지.
팔아준다고? 호기심이 생기는걸?
백 루피 어때?
싼데?
당신 뭐해? 또 비싸게 부르네.
비싼 값이었구나.
오십 루피로 해.
너도 양심이 없구나. 나중에 저게 커진단다. 일곱 시 오십사 분. 아, 잠이 안 오네. 그러고 보니 업그레이드를 하나도 안 했네. 업그레이드 나중에 다 완벽히 한 다음에 관원을 부셔버리자. 어, 여기 텔포가 없으니까 저거 찍고 가자. 맨몸이네. 나중에 맨몸 사당 한꺼번에 해야겠다. 자, 제 이름이 뭐였지? 무슨 쓴이었는데? 매튼. 야, 이 음악 변하지 않았네. 시작이구나. 이건 뭐지? 탐험인가? 아니면 나중에 뭔가 만들 수 있나? 퀘스트인가 본데?
허드슨 씨 도움, 쇼를 보여주지.
쇼? 아, 여기 연극 무대구나. 그럼 얘도 쓴인가? 아, 쓴은 아닌데?
허드슨 사장이 마을을 만든 은인이야.
여기 집은 거의 내가 차지하고 있는데. 사당 퀘스트. 아, 이 녀석. 어?
스미마생, 레일카는 돈을 내야 해.
레일카?
어서 내놔.
뭐요? 뭔가 운송 수단인 것 같은데? 저긴 집을 지을 예정인가? 좋았어. 이제 사장 만나자.
걱정이야.
걱정이야. 뭔 일?
매티슨이 이사 가는 것 때문에.
매치슨이 누구지? 딸인가?
오랜만이야.
홀로서기.
딸이 겔드마을로 곧 이사가.
겔드마을? 그러면 난 뭐 해주면 되는 거지? 음, 얘구나.
쓴.
쓴?
몰랐음. 벌써 온 줄슨.
낸 쓴으로 끝나.
겔드어로 할머니가 뭐였지?
이거 뭐지? 부하바? 맞아? 삐용? 일단 도와줘야 된다 이거구나. 탈 수 있는 방법이...
전엔 무료였는데 몰래 타자.
에? 됐어, 지금이야! 더 월드인가? 음, 작업장. 응? 걔는 어디 가지? 따라왔나? 아, 여기구나.
드디어 완성이군.
엥?
데려왔어. 입구에 있대.
입구? 아니, 군대 보내는 것도 아니고
너도 함께 타자.
대단하슨. 햇님 있음.
뭔가 뜬금없이 내가 껴있는데 가족 사진에.
기쁘다슨.
이 년 동안 입대를 축하한다.
잘 다녀오겠음.
씩씩하네. 그 돌값이네. 어?
나도 줄게.
와, 돌이 두 개.
겔드마을 가면 딸을 부탁해.
나중에 방문할 생각이었는데. 음, 겔드마을 지하에는 이런 문화가 있어서 한번 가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 어, 이제 일 끝났으니까 이거 퀘스트도 가능하겠지? 보코블린은요, 그 모자 쓰면 되지 않을까?
모르겠은. 모르겠으니.
이게 아니야. 퀘스트가 좀 더 길어질 것 같군. 블루 보코블린, 실버. 이것도 포함인가 보네.
어? 정교한데? 근데 이거 가지고 싶다. 어? 이게, 이게 끝이야? 호러블린. 손이 커다랗고 털이 멋지고 천장이, 아, 개구나. 저게 맞네. 블루. 찍어왔어. 블루가 좀 낫겠지? 오, 사진 포즈 그대로를 만든 것 같은데? 오.
이거 흥분되는데?
그러면 또 뭘까?
딸 사진도.
겔드, 아, 사심이 있는데? 하우스록 인형? 일어나라. 어, 어, 나 어디 날라가? 오, 데그가마? 그래서 도망가야지. 상대할 줄 몰라. 야, 나도 모르는 형체가. 최강 몬스터 킹 어디다 설치하려고? 겁나 많이 만들었는데? 야, 나중에 한번 싸우자. 눈알 세 개야?
킹그리오크.
어? 뭐라고 했어 방금?
음...
킹 그리오크잖아. 아, 화영이구나. 아, 검색 검색. 좋았어. 으쌰. 잘 안 보이는데 만들 수 있어? 아, 세 개 다 합친 거구나. 아, 좋아, 제가 어! 제가 잡고 있어. 근데 저기다가 엘이디라도 달 줄 몰랐네. 이제 끝인가 보네. 어, 마이홈? 이거 좀 걸릴 것 같아. 저쪽 한번 내려가 볼까? 뭔가 혼나고 있어.
얘기가 다르잖아. 새로운 탈 것 준다고 했잖아.
새로운 탈 것? 아, 그거 달아주면 되는구나. 조종관이 하나도 없네. 응?
그 생김새 크고 아름다워.
<laughs> 생김새? 아니 뭐야, 나, 나보고 하라고? 헐, 운전 연습? 마치 레이스 코스 하는 느낌인데?
좋았어. 당연히 도와줘.
응, 계약금? 돌멩이 하나?
시작이 랠리 계획.
랠리? 혼자 시작하기 시작했어. 아, 진짜 이거 레이스가 됐잖아. 어? 아, 내가 만들어서 가야 돼? 만들고. 아, 근데 야숨대 바이크는 어디 갔냐고. 신기록? 음, 이게 끝인가 보구나.
다시 한번 십 루피.
음, 아직 시작이 마을 퀘스트는 좀 남아있는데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에는 좀 더 길게 해볼 생각입니다. 일단 마이홈도 만들 수 있는 것 같으니까 그것도 만들어보고, 그러면 여기서 오늘은 끝.